자, 이번 영상에서는 부스팅서버 시즌6의 결과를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누르시고 후원코드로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꼬뇽샵 0322 누르신 다음에 후원으로 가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부스팅서버 시즌6 결과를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캐릭 같은 경우 시즌6에 키웠던 캐릭입니다. 그래서 약 2달 동안 레벨 74를 찍었고요. 다이아를 보시면은 약 13,000 다이아 모았죠. 그래서 이 다이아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본캐 옮겨줄 예정이에요. 또 추가적으로 부스팅 서버에서 사냥을 하면서 먹은 영웅템인데, 영웅템 같은 경우는 사냥하면서 약 15개를 먹었고요. 영웅 스킬북도 3개 정도 먹었습니다. 뭐 솔직히 부스팅 서버 드랍률 치고는 그렇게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도 한 3, 4일에 영웅템 1개는 먹은 것 같고요. 또 거래소 판매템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템을 판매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점이 뭐냐면은 사실 부스팅 서버에서 먹은 다이아는 10,000 다이아밖에 안 돼요. 그런데 서버 이전하고 템이 이만큼 판매가 되었습니다. 오히려 부스팅 서버 있을 때보다 일반 서버 있을 때가 템이 더 비쌌고요. 판매가 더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부스팅 서버를 키우나 마나? 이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차라리 부스팅 서버 가는 것보다 일반 서버에서 이렇게 연성해서 템을 판매하는 게 더 다이아를 잘 벌기 때문에 이제는 굳이 부스팅 서버를 가야 하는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번 부스팅 서버 같은 경우는 사람이 굉장히 없었어요. 뭐 사람이라도 많으면은 거래소도 활발하고 좀 템도 비싸게 판매를 할 텐데 이번에 부스팅 서버 사람이 너무 없었어가지고 템 판매가 진짜 더럽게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새롭게 오픈하는 부스팅 서버 시즌7 같은 경우는 한국과 대만의 최초 글로벌 부스팅 서버이기 때문에 그래도 시즌6보다는 사람이 훨씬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거래소에서도 아이템 활발하게 팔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부스팅 서버 시즌5랑 6 같은 경우는 결과가 굉장히 안 좋았지만 어쨌든 이만큼의 다이아를 벌어줬고요. 또 참고 보시면은 뭐 8강템, 9강템 요런 것들 있죠. 요런 거는 본캐 옮긴 다음에 연성용으로 사용해줄 겁니다. 원래 부스팅 서버 다른 시즌 때는 그래도 최소 2, 3만 다이아는 벌었거든요. 근데 이번 부스팅 서버 같은 경우는 확실히 다이아를 별로 벌지를 못했어요. 더군다나 이번 부스팅 서버 같은 경우는 시즌 기간이 더 짧았어요. 사실 다른 때는 약 2달 좀 넘게 하는데 이번 부팅 같은 경우는 약 한 달 반 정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간이 더 짧았고요. 어쨌든 사람이 더 많이 없었기 때문에 다이아를 더 많이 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뭐 그 아이템 같은 경우는 축줌이나 이런 조각, 귀속들 전부 다 옮겨줄 거고요. 뭐 그렇게 옮길 만한 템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번 부스팅 서버 시즌6 같은 경우는 정말 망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도 이번 시즌6의 부팅서버 같은 경우는 좋은 점이 있었다면은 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쿠폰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쿠폰 같은 경우는 이제 타 계정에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본캐한테 사용하신 분들이 많죠. 그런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이 달성 레벨이 생각보다 높았습니다. 이게 만약에 진짜 71레벨에 전설 클래스 확정권, 72레벨에 전설패 확정권, 73레벨에 뭐 전설톤 확정권 이렇게 지급을 해줬다. 그러면은 당연히 너도 나도 부팅 서버를 키웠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너무 혜자급이고요. 지금 75레벨, 76레벨, 77레벨 보시면은 이렇게 고대 확정권을 주죠. 이거를 75레벨부터 77레벨이 아닌 70레벨부터 72레벨 보상으로 줬어야 돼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정말 많이 육성했을 텐데 생각보다 달성 레벨이 높았어가지고 조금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78부터 80레벨 보상을 75부터 77 이런 식으로 줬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긴 했습니다. 이게 달성 레벨이 너무 높았어요. 뭐 사실 부팅 서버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대충대충 육성하지 막 그렇게 빡세게 육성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달성 보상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 빡셌다고 생각하고요. 다음에는 사람들이 많이 유입될 수 있도록 좀 레벨 보상을 쉽게 쉽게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상을 보시면은 최대 전설 클래스 선택, 팩 확정 소환권 요거를 준다고 하는데 이거는 또 히트2 리턴즈 이벤트로만 진행하는 거죠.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부팅서버 시즌7에서 생성한 캐릭터를 기준으로 2022년 8월 25일부터 2025년 5월 13일까지 누적 결제 금액에 따라 이제 이런 걸 지급해줍니다. 그래서 과금을 안 하신 분들은 또 이 보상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은 신규 유저 입장에서는 해당이 되지 않는 이벤트죠. 무과금 입장에서도 해당이 되지 않는 이벤트고요. 뭐 솔직히 과금러분들 우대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대해주는 거는 뭐 당연한데 이제 부팅 서버를 키우는 이유에 대해서 이런 이벤트를 좀 좋게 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부팅 서버 시즌7 같은 경우는 쿠폰 보상 레벨을 너무 높게 하지 말고 좀 낮게끔, 그래야 사람들이 부팅 서버를 키우기 때문에 이번 부팅 서버는 제발 보상 좀 풍성하게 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시즌6도 보상이 나쁘지 않았어요. 보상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레벨 달성이 너무 높아가지고 사람들이 이미 포기하신 분들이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7은 조금 더 쉽게 쉽게 얻어갈 수 있도록 좋은 보상 위주로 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부팅서버 시즌6 키우면서 약 2달 안되게 레벨 74 달성했고요. 레벨 74면은 사실 고대 확정권은 받지 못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냥 다이아 벌이용으로 키우기 때문에 시즌6 부팅 서버를 키우긴 했는데 솔직히 두 달 키운 것 치고는 다이아를 많이 벌지는 못했죠. 그래서 굉장히 아쉬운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다음 부팅 서버 같은 경우는 굳이 또 키우지 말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시즌7 같은 경우가 한국이랑 대만 통합을 한다기 때문에 그래도 유저가 좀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시즌7도 부팅 서버 육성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시즌5하고 6가 성장 보상을 똑같이 줬어요. 예를 들면 점핑 미션 이 보상을 똑같이 줬기 때문에 사실 시즌6를 부캐용으로 더 키울 이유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운영자분들이 생각이 있다면은 당연히 더 좋은 보상을 주겠죠, 세븐에서는. 그래서 어쨌든 이번 세븐도 부팅 서버 육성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6의 결과는 좀 많이 아쉽지만 일단 얘도 거래소 팟빵 등록템이 있기 때문에 요거 팔 거 다 팔고 나중에 캐릭 선물로 옮겨줄 예정이에요. 뭐 솔직히 옮길 거 그렇게 많진 않지만 요거 나중에 좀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부팅 서버 시즌6 결과를 얘기해 보았는데요. 솔직히 제가 그냥 대충대충 키운 것도 있지만 뭐 솔직히 직장인분들은 부캐 키울 때 다 이런 식으로 대충 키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쿠폰 보상을 조금 더 쉽게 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어쨌든 부팅서버 시즌7 나오면은 요것도 육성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꼬뇽샵 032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